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콘입니다. 24년 이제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이제 지금 11시 20분인데 이제 40분 후면 이제는 25년으로 넘어가죠. 그것을 축포를 터트리고 있어요. 리플이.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올라갈 때가 되었고, 이게 이 패턴 자체가 지금 이 패턴 자체가 지난 10월과 모습이 상당히 흡사하다 했던 모습이 그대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링크도 두 개 있죠. 하나는 모바일이고 하나는 PC입니다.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시면 모바일, 또 컴퓨터로 보시면 PC를 눌러주시면 바로 지금 저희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다는 말씀드리고, 저희 정보방은 항상 24시간입니다. 24시간 열려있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도 늦지 않게 정보를 꼭 받고 움직이셔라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확실한 정보, 또 빠른 정보가 가장 필요한 때가 지금 현 시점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제가 이런 또 정보 외에도 또 하나 드리는 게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께 드리는 건데 바로 코인 파일을 드립니다. 총 150페이지 정도 되고요. 보면 기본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망라돼서 중요한 부분만 다 집어넣었어요. 그러니까 투자할 때 자세부터 차트 분석할 때 공부하는 방법, 또 코인 용어들, 그리고 또 기술적 분석, 그리고 지지와 저항 라인을 어떻게 보는지 뭐 등등이 많습니다. 많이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면 좋아요. 받아보시고 읽어보시고, 또 혹시라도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물어봐 주시면 이거에 맞게 또 제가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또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이 지지와 저항 라인을 체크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아, 이렇게 되면 계속 갈수록 뭐가 보이냐면 차트가 눈에 들어와요. 차트가. 이런 차트가 눈에 들어온다는 얘기는 조금씩 여러분들도 차트리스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꼭 받아보시기를 꼭 추천해드리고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어요. 리플이 10월의 모습과 상당히 흡사하다고 했습니다. 이 박스권에 갇혀서 움직이는 자체의 모습과 그리고 움직이는 폭까지 상당히 흡사합니다. 이런 모습 10월 잠깐 비교해드리면 지금 이걸 그대로 기억해보세요. 기억해보시고 이걸 그대로 10월달을 볼게요. 이건 10월달입니다. 10월달하고 지금 어때요? 모습이 똑같죠? 뭐 조금 완벽하진 않지만 이렇게 하방 압박 받고 이렇게 흘러왔던 게 10월달입니다. 10월달 이렇게 흘러왔고 지금 이 모습과 이 모습 똑같죠? 거의 흡사합니다. 이렇게 흡사하게 움직였던 모습. 그러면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죠. 10월달에 이렇게 갔어. 그리고 12월달에 터졌죠. 11월달에 터졌어요. 그러면 12월에는 이런 모습입니다. 12월에는 이런 모습이고, 그러면 또 지워졌네. 이게 지우면 안 되는 건데 그래야 좀 얘기가 쫙 연결되는데요. 자, 이게 12월에 지금 이런 모습을 흘러갔어요. 10월 달에도 이렇게 흡사하게 흘러갔고, 그리고 이렇게 계단식을 밟고 올라갔던 게 11월 달입니다. 그러면 1월 달이 밟고 있어요. 이제 40분 남았고, 여기서 그러면 움직임이 커지면 당연히 이렇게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현재는 커졌습니다. 리플이. 그리고 뭐 물론 1월 1일 날 lockup 해제가 되고 1월 2일 날 또 lockup이 됩니다. 이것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것은 에스크로로 연결되는 거고 다시 한번 더 그 부분을 다시 들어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 걱정 유념하지 마시라. 꼭 이거 말씀드려요. 여기 또 흔들리시는 분 분명히 계세요. 여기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냐면 1월 15일을 바라보면 됩니다. 1월 15일 날. 1월 15일부터가 리플을 이제는 운명의 리플이 될 수 있다. 운명의 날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1월 15일 날 무엇이 있냐면 항소 통지서를 냅니다. 누가? 이 SEC가. SEC가 법원에 항소 통지서를 내는 마지막 날인데 지금 이것을 낼지 안 낼지는 아직 누구도 모르죠. 아직 모르는데 내더라도 기각. 그리고 안 내면 취소. 이게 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 좋고, 이게 항소 통지서가 안 낸다. 취소가 됐다. 그러면 이 11월 달에 이런 게리 겐슬러가 내려간다고 이런 폭발력이 나왔던 이것에 몇 배가 터질 수 있어요. 2배 이상이 터질 가능성이 있는 게 현재 이런 시점이고, 만약에 기각되더라도 그쵸. 기각되더라도 이렇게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 4년여를 끌고 왔던 이 소송 있잖아요. 리플에 대한 소송. 이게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마무리가 된다는 얘기는 이제는 더 이상 거칠 게 없는 거예요. 이 게리 겐슬러 위원장 하나 내려간다고 이렇게 폭발력을 보였던 게 11월 달이었습니다. 그러면 법으로 이제 완벽하게 해방이 돼요. 그럼 말 다 했죠. 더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이렇게 바로 3달러를 찍을 가능성이 큰 겁니다. 15일 전후로 해서 이렇게 해서 3달러를 찍어요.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고, 만약에 이게 기각이 안 돼, 취소가 안 되고 얘네가 서류를 제출했어. 그리고 흘러갑니다. 그러면 1월 20날이 또 중요한 날이 오죠. 트럼프가 들어와요. 트럼프가 백악관에 취임합니다. 이제 입성하죠. 트럼프가 들어오는 동시에 또 SEC 위원장도 바뀝니다. 폴 맥킨스로 바뀌죠. 이날 바뀌어요. 똑같은 날. 그러면 이게 폴 앳킨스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 사기성이 없는 코인들은 SEC가 지금 많은 소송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사기성이 없는 코인들은 다 취소하겠다. 취하하겠다. 소송을. 이렇게 공식적으로 계속적으로 밝히고 있죠. 이런 밝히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SEC가 미친 척하고 냈습니다. 15일 날. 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 끌고 와. 그래도 20날 폴 앳킨스가 들어오고 나서 이게 이것을 취소하거나 이 소송을 아니면 합의로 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 15일 날 끝나면 더 좋고 이렇게 흘러가서 20날은 분명히 끝날 가능성이 있는 게 현재 리플의 모습이니까 이런 모습이 제가 계속적으로 누차 강조해 드렸던 게 이거였습니다. 이 15일 날 이후로는 상당히 큰 폭발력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 잡으면 되겠지 않냐 움직일 때. 아니죠. 그때 잡는 거와 지금 잡는 거는 틀리죠. 이 눌림이 나올 때. 이 눌림이 이거 거의 바닥을 확인했잖아요. 바닥을 확인했습니다. 이 10월 달도 바닥 확인하고 끌어올린 거예요.
바닥 확인하고 이 7, 800원대. 그러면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1달러를 찍고 여기 심리적인 지지라인 완벽하고 완성하고 그리고 또 2달러를 찍고 심리적인 지지라인을 또 완성한 겁니다. 안 내려오죠. 1달러도 안 내려오고 2달러도 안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제 안 내려온다 생각하면 어디까지 가겠어요? 3달러 갑니다. 이 3달러, 이 검은 선이 3달러입니다. 3달러를 찍었어. 그러면 당연히 이 3달러도 심리적인 지지라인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지지라인이 완성이 됐어. 그러면 여기서 끝났을까? 아니죠. 뭐가 기다립니까? 바로 ETF입니다. 리플은 지금 차근차근 맞춰지고 있는 거예요. ETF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이 법으로 완벽한 명확성을 갖게 된다. 법으로 명확성을 가진 코인이 ETF, 이것은 더욱더 빨리 될 가능성이 크죠. 지금 10월 달에 많은 네 군데에서 이 ETF를 신청했죠. 이 ETF 신청 기간이, 승인 기간이 7월 달까지입니다. 25년 7월 내로 승인만 해주면 돼요. 7월 내로. 이 기간이 있죠. 이 기간 넘기면 자동적으로 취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7월까지는 되는데 이 7월 전에, 25년 7월 전에 될 가능성이 큰 게 ETF다. 폴 애킨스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지금 시장은 기대하고 있는 거죠. 기대하고 있는 모습에서 분명히 올라줄 것은 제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하방 압박을 이렇게 받았잖아요. 이렇게 내려왔을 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거였어요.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렇게 내려올 때 제가 말씀드렸죠. 이것은 철저하게 고래들은 누르고 있다. 고래들이 누르면서 움직인다. 이것을 절대 속지 마라 라고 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들어왔거든요. 얘네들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됐어요. 매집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눌림이 왔는데도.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이거였습니다. 분명히 얘네들 매집 끝나면 끌어올린다. 끌어올리죠, 지금. 뭐 물론 이 비트코인이 살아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지금 시장이 살아나고 도지코인이 살아나고 이런 부분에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계속적으로 리플은 어떤 것이 안 움직였냐면 이거였습니다. 거래대금. 이 거래대금이 계속적으로 상위권 랭킹에 있었죠. 1, 2위 안에. 계속 이 위에 있던 게 리플이었습니다. 그만큼 이 거래대금 자체도 고래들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부분에 볼 수가 있었던 게 이거였습니다. 그만큼 얘네들은 알고 가는 거예요. 알고 15일 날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고 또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되더라도 앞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 그리고 ETF가 되면 얼마나 큰 폭발력, 파장이 나올 것인가를 이 고래들도 알고 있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이날 이렇게 쭉 이렇게 끌어올렸을 때 있죠. 이렇게. 이건 뭐였습니까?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 바로 RLUSD가 출시됐죠. RLUSD가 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로 인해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움직임을 보여줄 줄 알았는데 아직은 뭐 그렇게 크게 움직임은 보이지 않아요. 왜 이러냐면 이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증가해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지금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죠. 그리고 또 어떠한 소식이 들려왔습니까? 유럽에서 테더 코인, 이 테더를 상폐한다고 했어요. 이 테더, 이게 스테이블 코인 1위죠.
이 똑같은 1대1 달러 연동인데 이 테더 같은 경우는 담보가 없어요. 담보가 없이 갑니다. 그래서 많은 잡음이 있는 게 테더코인이고, 근데 이 RLUSD는 바로 담보까지 가져갑니다. 어떠한 담보? 그것도 바로 미국 국채, 단기 미국 국채를 가져가고 있는 게 이 RLUSD예요. 그만큼 단단하죠. 뒤에 담보가 있는 거예요, 이거에. 그래서 지금 어떤 얘기가 또 들리냐? 미국의 전략적 준비금으로, 준비 자산으로 리플이 선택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이러한 부분으로. 그러면 이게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나. 그런데 수요가 늘어날수록 수수료가 발생하죠. 이제 이 수수료는 무엇을 충당한다 했습니까? 바로 소각입니다. 어떤 거? 예, 리플로 소각. 이 소각이 늘어나. 소각이 해요. 그러면 수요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소각량도 많아지겠죠? 그러면 이 불태워 없어지면 나머지 있는 코인들은 당연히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소각이 이 최고의 이슈죠. 우리 코인 시장에서 최고의 이슈가 소각인데 이것 또한 지금 이렇게 계속적으로 발전해 가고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현재 큰 게 현재 리플이다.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폭발해. 여기에 법으로 명확성을 가져. 그리고 여기에 ETF. 더군다나 이제 뭐 내년에는 이것도 준비한다 하죠. IPO. 리플랩스가 IPO를 준비합니다. 나스닥 상장을 위해서. 그만큼 기대가 큰 게 25년입니다. 25년. 지금 보세요. 가장 많이 움직이고 업비트 내에서 가장 1위를 달리고 있고 이 거래대금도 지금 다시 한 번 더 1조를 찍었죠. 그만큼 리플이 움직임이 기대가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리플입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박스권 이제 돌파했죠. 그러면 지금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출발 전입니다. 출발 전에 꼭 잡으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럼 뉴스를 좀 볼게요. XRP 가격이 25년 11달러를 랠리를 전망하고 있고요. 전문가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리플이 기본 암호화폐인 XRP는 최근 하락을 겪은 후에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다. 내용을 보면요. 2달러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는 이 코인이 미래를 바라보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낙관론을 불러일으키고 있고요. 또 이 암호화폐 분야에서 최고 전문가인 25년 XRP 가격 급등 가능성에 대해서 흥미로운 예측을 내놓으면서 11달러까지 오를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낙관적인 전망이 암호화폐 시장의 긍정적인 발전과 또 유리한 기술적 지표에 따라서 이런 부분이 견인력을 얻고 있고, 지금 이게 지금 현재 이 차트 상황이죠. 눌렸다가 끌어올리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보면, 자, 전문가 인사이트 XRP 목표가 11달러다. 조만간 암호화폐 분석가 알리 마르테즈가 따르면 XRP가 앞으로 몇 달 동안 상당한 랠리를 준비하고 있고, 이게 최근 게시물에서 이 마르테즈가 새해가 다가옴에 따라서 XRP에 대한 가장 유망한 기술 설정 중에 하나가 부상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설정은 암호화폐가 25년 11월 11달러 목표를 상당한 가격 상승으로 경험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마르테즈의 예측은 XRP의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다른 전문가 의견들과 다 일치합니다. 모든 전문가들이 지금 이 2달러에서 계속적으로 사다 모으라고 말을 하고 있었던 부분이에요. 그 중에 누가 있었냐면 또 이 팔코인도 있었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이렇게 이게 2달러 지지선 계속 유지하면 여기서 뭐라고 나옵니까? 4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저는 뭐라고 했어요? 3달러까지 이 여기를 일단 올라가야 한다 했어요. 이 3달러를 지지받고 가면 충분히 4달러, 5달러, 10달러, 11달러 갈 수 있는 게 현재 리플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놓치지 말고 저랑 같이 하나하나 같이 만들어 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25년 부자가 되실 수 있다 말씀 꼭 드리겠고요. 이러한 시장 발전이 XRP 낙관론을 불을 지피고 있고 지금 완벽한 삼각 패턴을 그렸죠. 현재 이 상황입니다. 그리고 삼각 패턴을 그렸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가격이 들쑥날쑥하죠. 들쑥날쑥 이렇게 움직이다가도 가격이 이제 점차 모이는 거예요. 통합된다고 그러죠. 가격이 통합돼. 그러면 여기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를 정하는데 지금 리플을 보면 어때요? 위로 가죠. 위로 가고 있다는 얘기는 위로 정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위로 갈 수밖에 없는 게 그러면 어디까지? 3달러 돌파. 일단 1차 3달러, 2차 4달러, 그리고 11달러입니다. 순식간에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3달러를 돌파하는 순간 이제 거의 이 3천 얼마가 될 겁니다. 이게. 그리고 가서 이게 4,000원 넘죠. 4,000 넘죠. 그리고 업비트상의 최고가가 4,900원을 찍었었죠. 그리고 내려왔지만 이 이상을 가면 리플은 저항이 없어요. 저항이 없다면 뭐예요? 걸칠 게 없어요. 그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쭉쭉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리플이다 라는 겁니다. 이런 리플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기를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이런 모든 정보를 또 받고 가셔야 됩니다. 뭐 새해가 됐다고 하루 쉰다고 안 쉽니다. 저는 안 쉬어요. 안 쉬니까 꼭 지금이라도 늦지 않게 연락을 주시고 그리고 같이 이런 부분 만들어 나가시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는 것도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고요. 이제는 25분 후면 새해가 밝습니다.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정보방 얘기해드리죠. 정보방 어떻게 들어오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위에 전화번호 있어요. 010-6531-7908번입니다. 여기에 8번이에요. 제가 8코인이죠. 이 8번 하나만 눌러주시면 제가 한번 한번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고요. 제가 먼저 문자 보내드립니다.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 매매 관점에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고 그리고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먼저 잡아드려요. 이거 정말 중요하고 가장 기본입니다. 이것만 알고 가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다라는 꼭 말씀드리고 정말 중요하다는 것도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비중 잘 나눠야죠. 그리고 구간도 중요하죠. 어느 구간, 매수, 매도, 최고 저점을 잡고 최고 고점을 잡고 이런 부분을 제가 미리 잡아드리니까 꼭 이 정보 받고 가셔라 꼭 말씀드리겠고요. 또 이런 정보 이어 8번 문자가 힘드신 분들은요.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 들어오시면 바로 또 다이렉트 들어올 수가 있어요. 문자는 또 다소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분 한 분 대응을 해주고 맞춰주고 가야 되기 때문에 또 순차적으로 가기 때문에 늦을 수가 있는데 이 링크로 눌러 들어오시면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것은 다 무료다라는 것도 꼭 말씀드립니다. 중요하죠? 왜냐하면 또 저를 사칭하면서 금전 요구한대요. 이런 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료를 기억하고 가시면 절대 속지 않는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인사할게요. 이제 25분, 24분 남았습니다. 24년 이제 바이바이예요. 24년 이제 더 이상 24년 없습니다. 25년이 밝아오고 있고요. 여기서 우리는 대박나고 그리고 부자가 될 날만 남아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8코인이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